인피니티의 쇼 모델 Essence입니다. Long hood, 그 다음에 low profile, wide body의 proportion을 가지고 있으며 사이드에서 볼 수 있는 근육질을 연상할 수 있는 듯한 캐릭터 라인들이 특징입니다. Front에서 보시면 front 헤드램프에서부터 사이, under bumper까지 연결되는 S자 라인을 그리고 있는 라인이 독특한 특징으로 보이고, 크고 넓고 double arch 형상의 그릴 역시 인피니티의 고유한 특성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. L타입의 헤드램프와 L타입의 rear, rear combination 램프 역시 인피니티의 고유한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으며, 사이, long hood, 긴 후드에서 느껴질 수 있는 어떤 강인한, 강인함과 그리고 스포티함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좋은 컨셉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